자, 이곳 동화면세점 앞입니다. 동화면세점. 박근혜 대통령님 청와대 복귀. 아, 시원해졌습니다. 여기는 좀 참, 아, 시원한 바람이, 아, 불고 있습니다. 여기 아, 동화면세점. 예. 안녕하십니까. 방송 네트워크가 조금, 아, 이거, 예, 가까운 거리지만, 아, 조금, 어, 어, 좀 있었습니다. 아, 다시 방송을, 어, 열었습니다. 예. 이곳, 어, 동화면세점 앞입니다. 예, 광화문입니다. 이쪽 광화문 칠 번 출구 이쪽 앞에 있죠. 예, 광화문입니다. 예, 화면이 조금 흔들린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다 됐습니다. 광화문 칠 번 출구 쪽 앞에 있고. 아, 예, 장세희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에드벌룬이 이쪽으로, 에드벌룬이 시청에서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예, 이곳, 아, 여기 와 있네요. 예, 도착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건강하시죠? 예, 다시 방송을 보냈습니다. 자, 이곳 광화문입니다. 동화면세점 광화문 육 번 출구 앞입니다. 이쪽. 예, 광화문 육 번 출구 이쪽 도착했습니다. 자, 방송은 제가 이쪽에 예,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사님 옆에 놔야지 안전하게 여기다 놔둬야지. 아, 네.
자, 이쪽에 다 도착했습니다. 자, 가의 장세희님, 예, 감사합니다. 햇님, 예, 방송이 잠깐 중단됐습니다. 예, 네트워크가 완전하지 못해서, 예. 자, 이쪽에, 에, 조금 놓고, 아, 여사님, 예, 여사님, 잠깐만요.
아니 그걸 좀 놔두고 오지 왜 이렇게 달고 댕겨.
아, 이거는 제 저기 분신입니다. 아,
아, 저 뒤에서 따라오셨었구나.
또 받으려고 또 약속하려고. 근데 이제 오세훈이가 뭐랄까 우리 편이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자, 오늘 고생도 너무 많이 했습니다. 자, 어, 열심히 기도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 고생 많습니다.
예.
자, 자, 이동진 대표님 한 말씀 저희 시크 방송에도 한번 해주십시오.
무산, 무산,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이고.
이동진입니다. 어, 오늘 진짜 우리 이철승 목사님이 또, 예, 이승철 목사님이 찾아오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이승철 목사입니다. 예. 아이, 예.
그리고 아침부터 이렇게 일찍 오셔갖고 또 우리, 어, 안전을 위해서 뒤에서 이렇게 찾아, 어, 차로 이렇게 뒤 차들을 막아주는 거 되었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예, 그리고 대표님 저기, 어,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우리 대표님께서 건강 치료를 하셔야 되는데 그 부분을 좀 걱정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 그래서 제가 어, 오늘 그래도 내가 한번 해보겠다 했는데 어, 많이 걷지 못했어요.
예. 예.
너무 통증이 심해서.
예. 예, 예.
어, 그래서 어, 아무래도 제가 병원에 입원을 해야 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치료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수요일 날 또 큰 행사가 잡혀 있어.
네, 네, 네.
어, 수요일 날 어떻게든 해야 돼.
네.
자, 우리는 오늘 행진한 게
네.
집회 행진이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냥 일반 사람들이 걸어갔던 그 박근혜 대통령 보려고 내리려고 우리가 찾아간 거지 행진이 아닙니다.
예. 네. 네. 그렇죠.
어, 오해들 하지 마십시오.
네, 네, 네. 예.
뭐, 아, 국계보, 어, 국민계몽운동본부는 쟤네들은 선거 막아도 행진을 하더라.
네. 네.
근데 행진이 아니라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 만나러 가는 거죠.
제, 예. 그렇죠. 예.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저는 또 박근혜 대통령님 병원 일정과 서울구치소 쪽을 방송을 주로 하기 때문에 저희 방송을 보신 분들은 청와대 복귀를 많이 외치, 거의 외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방송하기 때문에 우리 이동진 대표님 응원하기 때문에 이렇게 걱정도 해주시고 또 저도 <laughs> 걱정해 주시는데, 아, 이렇게, 아, 오해하시는 분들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아무쪼록 혹시나 있으시다면 우리 이동진 대표님 말씀을 잘 챙겨 드시고 체크하셔서 이동진 대표님 속히 쾌유하실 수 있도록, 어, 회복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 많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팀워크를 이끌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자, 이곳 서울, 어, 광화문 쪽에 도착했습니다. 예, 이동진 대표님 속히, 예, 쾌유 되시기를 함께 응원해 주시기, 어, 바랍니다. 예. 자, 네, 등대지기님, 네, 함께 해주시고 기도해 주십시오. 예, 이곳 동화면세점 앞에 감리교 본부 앞입니다. 네, 등대지기님 다시 들어오셨군요. 감사합니다. 예. 자, 오늘 이곳, 아, 어, 조금 화면을 세우고요. 아, 아, 자, 자, 이동진 대표님 말씀, 예, 주신 포인트 잘 체크, 네, 하셨으리라고 봅니다. 예.
그냥 거기 실시간 여기부터 찍었어. 여기 여기 폭행하는 거.
그거 다 찍혔어?
예. 근데 내가 편집을 할 줄 몰라가지고
그걸 갖다 우리 누구한테 줘봐.
이거 나 편집
아, 편집을 그대로 줘보라.
어, 이게 내가 정신 없어서 찍긴 찍혔는데 확실하게 찍힌 게
폭행하는 거 다 그 내용을 그 내용을 우리 누구한테 주면은 그걸 내용을 아주 필요한 걸 다 편집하면 돼. 이동진이가 지금 그날 저기 일일구 실려갔잖아. 입원했잖아. 그걸 그걸 증명을 다 해줘야 되는데
이미 그 가수분 있잖아요.
어.
가수분이 올렸어요.
그건 똑같아? 그 내용하고 틀리잖아. 틀리니까 필요한 거 다 써먹게 누구한테 주라고. 뭔 말인지 알지?
알아서 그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중요한 거 핵심적 다 나오면 그냥 그냥 남대문 시장 경찰, 남대문 경찰서 사장을 죽여놔야 돼.
한번 정말 고생했어요. 졌어요.
네? 아니, 남대문 경찰서 아니라 경찰에 갖다가 아주 콧구멍 내줘야 된다 이게.
예.
사일오 부정선거 가짜 대통령 문재인 끌어내자.
세월호
박근혜 대통령님 청와대 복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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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없는 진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가짜 대통령 문재인 처단하자! 처단하자!
대통령 대가리 바꾸자.
박근혜 대통령이 한국의 대통령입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사 박근혜 대통령과 대한민국 만세! 만세!
딸내미야. 아니 아니 지켰어. 얘들 이 엄마 죽기 싫어. 누구지 딸내미 또 하나 있어.
일부러 이렇게 피해서 가는
마음대로 말을 지 마음대로 안 되니까 그렇다가 너무 어차피 힘들어서 난 말하기 싫어가지고 머리 아파서 그래도 못할 낀데.
아니 사람 물건 같아서 피해서 가는
네, 안녕하세요.
피해서 가요. 뭐 하는 짓이야?
뒤에 떨어져서 뛰어왔어요. 나는 그걸 그걸 들어가지고 그걸 못했어요. 하다 보니 사람이 없더라고.
그거 피켓 들고 간 사람 어디 갔어?
어?
그거 부정선거 막 외치던
절로 건너갔어. 건너갔어요. 이렇게 또 그만대로 어른들은 다 주물러다 주물러주고 얼굴 껍데기 살고 어른을 지 마음대로 하려고 그러고. 그래서 강남에서 사람들이 갈매기 갈매기 자기가 이랬던 뭐라고 전달하라고 그러고 나한테 뭐라고 그러는데 내가 야, 그런 거 신경 쓰지 마라.
아, 개를 갖다
네가 그런 거 전달 안 해도 돼. 나는 몰라요. 아저씨가 물어보세요. 그러면 되는데 전달하라 그러는데 전달하지 마라고 자가 정말로 달라들더라. 그래서 뭐 신경 쓰지 말라고 안 써도 돼.
아니, 웃기는 게 나는 언니 세미원 같이 갔다 오고 그 다음에 갔는데 새벽하고 나 갔다! 이러고 소리 지르는 거야.
어디 갔다 왔다고?
세미원 연극 연극 하는데 거기 갔다 와서.
세미요.
근데 오다가 뭐 어디 가서 내린대. 그 내린다고 하더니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시청역에 저 찍고 있길래 새벽 가 잠깐 도와줘 그랬거든. 그러는데 나 갔다! 나 뭐 해야 된단 말이야! 이러는 거야. 그러더니 지금도 봐봐 이렇게 뒤로 돌아서 가잖아. 여기 앉아있는데 사람
사람이란 게 내 마음대로 안 되고 사람이 자기가 마음대로 하려고. 그거는
뭐,
누가 하는 게 저 가자 따라가고 아니 이게
저기요, 서 선배님, 서성원 선배님, 잠깐만요.
뭐라고 하는데
그 케이티 근로자, 해고 근로자, 뭐 이런
안 하는 거
해고자 생활 안 해주지 않나요?
여기도 안 타고 끝났다. 뭐 괜찮네.
저, 저, 나도
딱 얌전히 앉아 있고.
아니 또 뭐 더 웃긴 거는 그 원산이가 기분이 안 좋다고 세미원 가서 그러더라고. 아니 하기 싫으면 하지 마 내가 그랬거든. 근데 갑자기 애가 짱하고 돌아다니더니 이상구하고 짱하고 셋이 다니면서 갑자기 나한테 막 이거 이렇게 돌아서 가더라.
이상보다 따박따박 하는 사람 아니고 짬마 쫓아가서 하는 사람 아니고 언제가 세 발자국 들리고
아니 오고 안 오고 나는 안 와도 상관없어. 근데 불러도 나 바쁘단 말이야! 이지랄하고. 미친 거 아니야?
참 바빴는가 보다.
아니, 안 바빴어. 거기 서 있길래 어, 사장님 나 좀 도와줘 그랬거든. 커피를 열 개를 가서 뽑아와야 되니까. 시청역에 사람들이 딱 세니까 열 명이야. 아이스 커피를 열 개를
어, 어,
그날 이후로
나는 나는 텔레비전 못 간다고. 아무리 박근혜 대통령이 자기 잘못했다고 해도 우리 사람이 참 참말로
전에
참 악마도 누가 그렇게 극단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름도 부르기 아까운 사람을 무슨 입장이 뭐야? 그따위로 그 취급당하는 게 뭐야? 대통령은 그따위로 하는 게 꼬라지 보는 거예요? 뭐야 이 사람들이 이런 거야.
파파존도, 파파존도 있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파파존님 안녕하세요.
자,
못 들었나 봐.
어, 이거 뺐어요?
파파마저.
파파존님 안녕하세요. 어디 갔다 오시는 거예요, 파파존님?
밥 먹으러 배가 하루 종일 굶어서
아, 오늘 어디서 하셨는데?
식사로 갑시다.
아니요.
아, 예. 가셔서 하세요.
이동진 씨.
여기 이동진 씨 혼자 못 가. <laughs>
자, 이것 봐봐, 이거.
빠졌네. 어이구야.
자, 봐, 보세요.
왜 그러셨지?
어머나, 화상 입었나 봐.
아, 그날 이거 찢어버린 거야.
피해보상 청구해야지.
아, 싸워.
바람 빼려고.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손해배상 청구해요. 어, 서울시에다 청구해, 서울시.
뭐 종로경찰서다 갖다 줘버려. 갖다 주고 보상을 해달라 그래.
이거 사진
그걸 왜 찾아와?
아니, 서울시 저 오세훈한테.
그러니까.
재난지원 그거는 재난, 서울시 재난지원금 그걸로
찍었는데, 자, 보세요.
여기다 갖다 놨어요.
빨리 동영상 짧은 거라도 찍을 수리하는 장면. 뭐 수리가 되겠나 저게?
그러니까 이게 저건데 수리는 할 수 있어요.
그거 그걸로 수리 안 됩니다. 그 수리가 되나?
바람 넣고 바람 넣고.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보세요.
아,
우리가 왜? 너는 이제 바람도 못 먹고 이제 못 뛰어라. 이건가. 그렇게 생각.
복원해달라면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시청에서 그런데 아, 그래야지. 그래야지. 근데 그거 비닐로 늘어지는 건데 그걸로 대충해야지 테이프로는 안 돼.
이게 일 점 오. 딴 데 골라서 하는 게
테이프로 안 돼.
아유, 아, 방송, 아, 예. 자, 이렇게 광화문에서 동화면세점 앞에서 박근혜 대통령님 청와대 복귀 존경하시는 분들, 또 응원해 주시고 사랑하시는 분들 응원해 주시고 오늘 함께 해 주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조금 세워 주시겠어요? 예, 이렇게 빤, 예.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 음, 음, 동화면세점 앞에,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밤에 또 어떡하나. 아, 미치겠네.
오늘 광화문에 뭔 일이 있었어요?
아, 저기 세월호.
세월호 어떻게 했어?
안 하잖아요.
세월호 어떻게 했어?
아직 철거 안 한 것 같아요.
아직 뭐 어저께 새벽에 한 종료되는 시간이라는데 아직도 저렇게 서 있네.
네.
참. 오세훈이 실력 없네. 오세훈이 혼자 되는 거 아니니까. 서울시의회에서 나와서 살아가야 되는 거니까.
저 목사님은 진, 진짜 목사님. 청와대 목사님.
우리 케이티 왔었대? 목사님 아시죠?
어디 어딘데?
승철 목사님이라고. 나는 모르겠는데 우리 케이티 왔었대. 케이티
저거 하늘님 저거 하늘님이지? 위, 위험한데? 왜 바람 빠져갖고.
그러니까 바람 빠져갖고 잡아야 될 것 같다니까.
그 달에 달에 뭐 몰라 그걸 하는 게 낫나?
케이티 케이티 앞에 어디야?
저 케이티 앞에 우리 저, 저, 저 케이티 앞에
누가 케이티 앞에?
저 목사님이 왔어.
목사님이 알았어.
안 돼. 그 양반이 안 나오고.
우동 선배님.
아이고 할머니 옷을 또 누가 저런 걸 입혀놨을까. 아이고 저 할머니도 참말로.
거기에 지금 바람도 빠지고 있고. 자, 근데
저거 브이큐가 써달라고
저거 저런 회사 언제 청구했지? 제, 저, 해준 거야?
얘기해.
이게 내가 박철원 대표한테 들은 게 정말
자, 이 키우는 앉아 있었다.
딴 데서도 저걸 만들어 보고 싶다는 거야. 기초적인 내용은 내가 알고 있어야 전달을 해주잖아.
기운이 힘들어 없을까.
얼마인지 얼마인지 이제 한국
다른 데서 하지 말고 여기 와서 같이 하라 그래.
우리한테 주문하면 되지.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 막 여기저기만 하지 말고
아, 어차피 박천, 어차피 박천영이밖에 못 만들어.
아니, 케이티 해고자가 그거 좀 만, 저, 제작하는데 좀 가르쳐 달라고.
그죠?
여기 내 작품 가면 그거 똑같이 땡겨 못
양치만 내도 독점이지, 독점.
그게
케이티 해고자가.
그냥 같이 하지. 지네들도 또 집에 지네들 얼굴 보이려고.
그게 뭐냐면은
보상해준다고 했으니까
아니, 우리는
노조면은 이제 자기들 케이티 노조 같은 해고자 같으면 자기가 겨냥한 자리가 있잖아.
보상해준다고 했어? 박서를 받아와야지.
그러니까 이 내용하고는 틀려야 되는 거야. 그 이슈하고.
잠깐만, 그렇지. 그러니까 용도가 이게 아주 좋아.
보상해준다고 받아와야 되는데 누가 받아왔는데 나도
이거 지금 뭐 딴 거 하지 말고
새로, 새로운
저녁을 먹어야지.
찾아봐. 내가
그래서 저 머플러를 한 세 개 끼워놓으면 애들이
들어가서
자,
올릴 거가 있어.
차 안에 아무도 없지? 차 안에 아무도 없지?
대통령이 이거 차량 해놓으면 저들이 와서 물가루만 더 잡아주지.
잠갔어요. 잠갔어? 이거 뭐 수리하려고 갖고 왔는데 뭐 허다.
담배 하나. 저거 분무기 뿌려갖고 찾아내, 이게.
저쪽에 노을이 쭉 펴졌네.
아, 넓은 노을. 노을 좋다.
무지개처럼.
오네. 벌써
가야지.
어저께는 대통령 집인데 막 쌍무집이라
와야 되는 걸 알고 오네. 벌써.
아, 차 안에 넣었어요, 박스?
해가지고 난리 났다 하더니.
그거 갖고 왔지. 어.
쌍무지개 그쪽에 잘 떠.
뭔가?
어.
저거를, 자,
저번에 박근혜 대통령님 병원을 안 가셔서 병원 입원하기 하루 전날.
아니, 우리가 설명을 잘하자고.
그래서 그냥 걸어오는데 쌍무지개가.
자, 오늘 월요일이에요. 아래블락을 끼우는데 저 풍선을 저거 빵꾸 난 데를 못 찾아.
좋은 소식 있을 거라 그러고 세상에 밤에 그러고 보니까 오다가
바람을 누가, 오늘 누가 줄 거냐고.
하루 종일 거기서 이제 아침에 이렇게 하다가
어, 바람 나서 안 돼. 이거 찍어놔야 될 거 아니야. 저 새끼들 바람 빼고 자른 거 표시해놔.
다시 찍는데 새벽인가 저기 뭐야 그 시간이 그날밖에 없다고 세미원을 그날밖에
이게 지금 바람을 가면서 세 번을 넣었어.
그러니까 저
그래서 걔 데리고 가 있는데 빨리 서울 오라고. 그 시간에 어떻게 와?
붙여야 되거든.
차 갖고 있는 사람 있는 거는 강남
뭐 한 거야?
아니, 그러니까 저 사람밖에 안 걸었어.
터미널에 가고 성모병원에 있는데.
저거 이렇게까지.
아, 아니, 아까 테이블 관련돼가지고 세우시고 계속
그냥 담배 하나 먹고. 사회를.